자, 다음은 계산인데요. 계산을 수를 더한다든지 수를 더한다든지 아니면 초시계로 계산한다든지 아니면 글자를 합친다든지 하는 말 그대로 계산, 연산 하는 것입니다. 자, 아주 다양한 블럭이 있는데요. 이제 여기에서 계산에 있는 블럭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 플러스 10, 10 마이너스 10, 10 곱하기 10, 10 나누기 10. 이제 이것은 말 그대로 사칙연산인데요. 여기에 왼쪽 변에 이것을 더한다. 이것에 이것을 뺀다. 이것에 이것을 곱한다. 이것에 이것을 나눈다. 이제 이거 4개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간단해요. 자, 그 다음에 0부터 14의 무작위수. 0부터 14의 무작위수는 이제 0부터 10 사이에서 랜덤으로 이렇게 컴퓨터가 뽑아서 이제 0부터 10 사이 무작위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마우스 X좌표, 엔트리봇이 X좌표인데요. 마우스 X, Y 좌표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무엇을 하는 거냐면 마우스의 X좌표를 구하거나 지금 마우스 포인터가 있죠. 이 마우스 포인터의 X좌표나 Y좌표를 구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엔트리봇이 X좌표값. 이제 이것은 자신과 엔트리봇, 이제 자신, 그 다음에 다른 오브젝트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것이 Y좌표과 방향, 이동 방향, 크기, 모양 번호, 모양 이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선택한 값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엔트리봇이 X좌표값 번 반복하기는 지금 0이니까 당연히 이제 번 반복하기니까 움직이지 않게 되겠죠. X는 10, Y는 0으로 해놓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반복하게 되죠. 15로 해놓으니까. 자, 이렇게 엔트리봇이 X좌표 값이나 뭐 그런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소리값인데요. 소리값은 지금 소리가 나오고 있는 소리를 알아와서 이제 출력해주는 것입니다.
자, 이제 10 더하기 12 몫인데요. 이제 여기서 10, 아니 10 나누기네요. 그래서 10 여기서 뭐 나누기 뭐뭐를 했을 때 몫이나 아니면 나머지나 그런 것을 선택해서 내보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제곱, 루트, 사인 값, 코사인 값 이렇게 값을 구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12제곱만큼 움직이기. 와. 자, 이렇게 12제곱 하니까 12제곱은 100이니까 100번만큼 반복하고 루트 이렇게 30 루트 12 루트는 얼마가 될까요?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 100을 해볼까요? 그럼 이렇게 100이 루트는 10이니까 이렇게 10번 반복하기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계산하는 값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초시계인데요. 자, 초시계는 이제 초시계를 시작하고 정지하고 초기화할 수 있고, 이제 초시계를 보이고 숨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첫 번째 초시계 시작하기로 해서 시작하면 이제 초시계가 흘러간대요. 이제 초시계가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초시계 값을 이제 구해서 집어넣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초시계 시작하기, 정지하기, 초기화하기. 말 그대로 초시계를 시작하고 정지하고 이제 초기화 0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초시계 보이기 숨기기인데요. 초시계 여기 초시계 있죠. 이 초시계 값을 이제 보이거나 숨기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현재 연도인데요. 현재 연도는 2018년이죠. 월, 일, 시각, 시, 분, 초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구하고 싶은 걸 선택하면 이제 그 구한 값에 따라 이제 출력되게 되는 것입니다. 엔트리보까지 거리인데요. 이제 마우스 포인터나 어떤 오브젝트까지의 거리를 계산해서 표현해주는 것입니다. 출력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소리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요. 강아지 짖는 소리의 길이 번 반복하기를 하면 1, 대략 1초라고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무조건 숫자로 이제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제 반올림 해가지고 이제 표현해 주는 것 같네요. 강아지 짖는 소리의 길이는 1.3초죠. 그렇다면 요거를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1.3초라고 나오죠. 자, 1.3초 맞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소리를 선택했을 때 그 소리 길이를 나타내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사용자 이름인데요. 사용자 이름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의 이름을 표시해 주는 것입니다. 자, 사용자 이름은 이제 로그인 할 때 조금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로그인을 안 했을 때는 오류가 날 수도 있어요. 이제 이것은 엔트리 오프라인에서 사용하면 오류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엔트리 글자 수, 안녕과 엔트리 합치기, 자, 이런 거인데요. 되게 많네요. 이제 엔트리 글자 수, 여기 입력한 문자의 글자 수라는 거죠. 여기는 조금 항목이 많아요. 빨리빨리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안녕과 엔트리 합치기, 이 두 개의 문자를 이제 합쳐놓은 거죠, 하나로. 자, 그 다음은 안녕 엔트리 첫 번째 글자. 이제 여기서 선택한 글자, 첫 번째 글자라면 안이죠. 이제 안녕 엔트리에서 이제 두 번째 글자를 선택하면 두 번째 글자가 되고, 세 번째 글자를 선택하게 되면 세 번째 글자가 돼서 이제 원하는 곳의 글자를 뽑아내 가지고 출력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것은 안녕 엔트리 두 번째 글자부터 다섯 번째 글자까지 글자. 이제 요 글자 중에서 이제 조금 글자들을 제외하고 싶다 싶을 때 이제 두 번째 글자에서 다섯 번째 글자니까 둘, 셋, 넷, 다섯 띄어쓰기까지 포함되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트, 0, 엔트까지 되네요. 자, 이제 이렇게 구하고 싶은 값을 이렇게 구하고 싶은 글자부터 구하고 싶은 글자까지 글자 라고 출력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안녕 엔트리에서 엔트리 시작 위치인데요. 안녕 엔트리 있잖아요. 엔트리 이 시작 위치. 이제 엔트리 글자가 포함되어 이제 어디서 시작하는지 그것을 나타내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은 안녕 엔트리 안녕을 반가워로 바꾸기인데요. 이제 여기서 포함된 글자를 이제 어떤 문자, 다른 문자로 이제 바꾼다는 거죠. 자, 이제 Hello 엔트리 대문자는 이렇게 소문자 대문자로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대문자 소문자로 따로 그냥 따로 뽑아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hello 엔트리 대문자 소문자 이렇게 컴퓨터는 이렇게 대문자 소문자까지 뽑아낼 수 있으니 대단한 것 같지 않나요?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의 블록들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판단과 계산의 블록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황우치의 코딩민이었습니다. 그럼 안녕!